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김완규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법과 관행을 벗어난 일방적인 정책 추진으로 국정이 혼란에 빠지면서 트럼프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가 전국에서 발생하고 전직 고위 관리들마저 트럼프 비난에 가담하는 등 트럼프 정치적 입지가 추락하자 트럼프 진영이 대대적으로 반격에 나서고 있어 미국 사회의 분열이 심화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노동절의 기원으로 법의 준수를 강조하는 법의 날인 5월 1일 하루에만도 뉴욕, 워싱턴, 시카고, 필라델피아, 로스앤젤레스 등 대도시를 포함 미국 전국 1000곳 이상에서 반트럼프 시위가 열리는 등 반트럼프 열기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트럼프 1기 정부 당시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내면서 트럼프 무모한 대외정책들의 제동을 걸었던 이른바 방안의 어른들 중 한 명이었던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5월 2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트럼프 DNA는 혼란이 있다라는 제목의 기고문을 통해 즉흥적이고 거래적이고 사파적인 트럼프 핀볼놀이 기계 같은 국정운영 스타일과 보좌관들의 국가에 대한 충성이 아니라 트럼프 개인에 대한 충성, 즉 예스맨식 충성심 때문에 국정 혼란이 일어나고 있다고 맹비난하면서 이러한 트럼프 DNA로 향후 미국 안보가 치명적인 자상을 입을 가능성에 대해 크게 우려했습니다. 이러한 트럼프 국정 운영에 대한 비난 여론이 갈수록 폭증하자 트럼프 진영에서 대대적인 반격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는 4월 30일 자동차 산업의 상징인 미시간주 머콤 카운티에서 열린 취임 100일 기념행사에서 미국의 황금시대라고 적힌 현수막을 배경으로 미국 역사상 그 어느 행정부보다 가장 성공적인 첫 100일이라며 역대 대통령 취임 100일 중 최고라고 모두가 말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우리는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경제를 만들 것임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지지층을 대상으로 자화자찬식 성과 홍보와 전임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끝없는 비난 등을 쏟아냈습니다. 이를 계기로 트럼프에 대한 지지자들의 지지 시위와 열기도 높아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의 심층 보도에 따르면 미국의 노동자와 중산층이 대부분인 트럼프 지지자들은 트럼프 정책이 험난한 난관을 겪고 있지만 결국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 것이라면서 자신들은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지지자들은 바이든은 지난 4년 동안 미국인들을 위해 한 일이 하나도 없다면서 트럼프가 100일 동안 바이든이 4년간 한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자본주의 국가로서 전형적인 사업가인 트럼프가 바이든보다 미국을 더 잘 알고 있고 트럼프를 미국 자본주의가 정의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지지자들은 미국 우선주의를 신조로 삼는 트럼프가 단순히 야단스럽고 도덕관념이 없는 수완가가 아니라 미국의 이익에 헌신적인 애국자이며 자신의 안락한 생활에도 불구하고 미국인의 이익을 위해 싸우는 계급 이탈자라고 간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대선 기간 중 트럼프가 암살을 모면하고 살아나자 트럼프가 미국을 위해 피격을 당했으며 성경 에스더기 4장 14절의 누가 알겠소, 지금과 같은 때를 위해 당신이 이 왕비 자리에까지 이르렀는지의 말씀이 트럼프를 두고 하는 말이라면서 에스더가 멸망의 위험에 빠진 이스라엘을 구했듯이 트럼프는 망해가는 미국을 구하기 위해 하늘이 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이러한 인식을 가진 트럼프 지지자들이 반트럼프 시위에 맞서 점점 트럼프 지지 운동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트럼프 정부 고위 관리들의 국정성과 홍보 노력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밴스 부통령은 5월 2일 워싱턴 포스트지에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100일간 이룬 성과라는 제목의 기고문을 통해 불법 이민 단속 강화를 통한 국경위기 종식, 관세 전쟁으로 수십 년간 미국의 노동자를 착취한 중국 등 무역 파트너들과의 관계 조정 및 미국 경제 재산업화, 생활 물가 등 인플레 통제, 5조 달러 투자 유치, 에너지난을 불러온 민주당의 그린 뉴딜 정책 종식, 연방정부 관료제 개혁 등 트럼프가 이 정부 100일 동안 이룬 국정성과를 대대적으로 자랑했습니다. 스콧버센트 재무장관도 5월 5일 월스트리트저널지에 트럼프 정부 경제성장을 위한 3대 조치 제목의 기고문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취임 100일 동안 글로벌 무역 재균형, 미국 산업기지 회복, 월가와 중산층 모두 부흥하는 경제 건설 등의 기반을 놓았다고 홍보했습니다. 버센트 재무장관은 2000년대 초기 신자유주의가 절정에 달했을 때 미국은 중국을 WTO에 가입시켜주었고 이후 중국은 글로벌 경제에서 부상하였으며 이 기간 중 미국은 370만 개의 일자리 상실과 미국 제조부 59.3%가 중국으로 생산기지를 이전함으로써 미국 노동자들은 장기간 실업에 들어가게 되었고 이에 따라 미국 경제는 파괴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정치 지도자들은 이러한 세계화에 의한 미국인들의 아픔을 모른 채 하였고 트럼프가 등장해서야 이러한 미국인들의 아픔을 치유에 나섰다면서 이제 트럼프가 이러한 치유를 통해 미국 역사에서 가장 번영하는 10년의 문을 열려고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치유책으로 글로벌 무역 재협상, 새로운 조세정책, 경제 규제 철폐 등 세계의 조치를 취하고 있다면서 비난을 받고 있는 트럼프 정부 정책과 그 정당성을 옹호했습니다. 또한 왈츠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4월 29일 외교안보저널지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지에 국가안보 승리의 100일이란 제목의 기고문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대외정책에서 미국 우선주의를 적극 추진함으로써 유권자들이 원하는 것을 달성하고 있다면서 대외정책면에서 성과를 과시했습니다. 월츠는 강력한 국경이 국가안보 필수이기 때문에 강력한 국경 통제를 통해 수백만 명의 불법 이민을 차단했으며 이는 바이든 정부 당시 불법 이민을 96%나 줄인 성과였다고 자랑했습니다. 이러한 국경 통제 과정에서 미국은 6개의 멕시코 마약 카르텔과 트렌 아라구아 MS-13 등 2개의 갱단을 소탕하였고 45,679명의 범죄자를 체포 추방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중동과 관련해서도 이라크, 시리아, 소말리아 등에서 ISIS 부사령관 아부 카데자를 포함 78명의 테러리스트를 사살했으며 홍해에서 미국 등 외국 선박을 공격하는 예멘 반군 후티에 대해 800회 이상 폭격을 했고, 이는 홍해에서 항행의 자유가 확보될 때까지 계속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란의 핵무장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이란의 군비 증강과 하마스, 헤즈볼라, 후티 등 저항의 축을 지원하는 재원인 이란의 중국에 대한 원유 판매를 차단하기 위해 노력을 강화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판매를 신속히 추진함으로써 바이든 정부 때 냉랭해진 이스라엘과의 동맹 관계를 강화하였으며 가자, 아프가니스탄 등 해외에서 납치된 미국인 46명을 본국으로 송환하는 성과를 거두었다고 자랑했습니다. 특히 미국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인 중국 위협에 대해 트럼프는 확실하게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트럼프는 중국의 지독적인 사기행위, 지적재산권 절취, 미국에 대한 경제전쟁 등을 정확히 꿰뚫어보고 있으며 이에 대해 관세를 쌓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서반구 가장 중요한 해로인 파나마 운하가 중국 통제하에 들어간 것을 절대 용납할 수 없으며 이에 따라 미국은 파나마에 압력을 가해 중국 일대일로에서 탈퇴시켰고 파나마 운하 관련해서 중국 기업을 축출하는 과정을 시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 정부는 앞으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미국 기업이 중국의 군수산업에 투자하는 것을 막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아직도 할 일이 많다면서 기고문 끝을 맺었습니다. 이상 살펴본 바와 같이 트럼프 시정에 대한 반대 시위가 고조되자 이에 대해 트럼프 정부 국정성과 홍보와 트럼프 지지자들의 친트럼프 운동이 점점 가속화되면서 미국 사회는 갈수록 양분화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과연 트럼프 정부가 미국의 황금시대를 열면서 성공으로 끝날지는 역사가 평가해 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벌어지고 있는 미국 사회 분열은 향후 트럼프 정부 정책 추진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미국의 국내 상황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 출범 100일을 맞은 트럼프 정부가 반트럼프자들에 대한 반격에 나서면서 미국 사회의 분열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미국 국내 정세에 대한 올바른 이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